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
자, 감독관의 구 강의 들어갈게요. 안되겠다. 오늘부터 전장 강의 유튜버 1일차 갑니다. 자, 감독관의 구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아시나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감독관의 구는 1턴부터 이제 게임의 운명이 결정됐다고 할 수 있죠. 1턴에 고른 하수인으로 당신의 덱의 운명이 결정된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해적을 골랐죠. 우린 해적 갈 거예요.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자, 강의 때려치겠습니다. 뭔 강의는 강의요.
돌아오셨군요.
이렇게 나가는데 강의는 뭔 강의요. 전략물이야? 감독관의 구. 선술집을 강화한 후에 새로 고침
소질이 있으시군요.
합니다.
파도와 바닷바람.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업하면 해적이 두두 등장,
계속 압박하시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
공포수염 두두 등장.
황천으로 날려버려.
이러면 진 듯? 저 앨리스를 아닌가? 아직 괜찮나? 아니, 아직 괜찮아 보여. 오히려 이 아기 호랑이 때문에 애들 공격력 아니, 개딱지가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새로운 했습니다.
뭐? 다음 턴에 잠그고 업한 다음에 오열했으면 좋겠다. 응, 아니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와! 악인 징집관이다! 어? 오바를 보고 업해버리는 미친 판단. 공포수염 황금?
고래가
아니 근데 이거 황금 볼 바에는 그냥 업하는 게 낫지 않냐? 그냥 다음 턴에 업하면 어차피 해적들 쫙 깔리고, 만약에 그 해적에서 좋은 거 나오면 그냥 사면 되고, 안 나와도 영능 눌러서 이제 6발 딱 보면 되고. 근데 엘리자 이번에 버프 먹었거든요? 한번 엘리자 배조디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 물론 카드가 없어서 좀 예전보단 맛없을 것 같긴 한데.
계속하시죠.
뱃사람! 뱃사람을 풀어라. 와, 이게 뱃사람이 개꿀인 게 으르렁니랑 시너지도 미쳤는데 요 시체정리에서 동파밍도 미쳤는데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악은 좀.
아주 좋습니다.
오! <laughs> 야미! <laughs> 야미 야미! 인상파까지! 이거 시체정사를 팔아야 되겠다. 팔면 돈이 딱 돈이거든요?
땅콩 먹을 사람.
자, 이렇게 해놓고 다음 턴에 테시스를 손에 들고 있고 다음 턴에 인상파로 쓱 해버리면은 게임 끝. 올! 쌍나나! 좀 치는데? 고양아, 넌 진짜 뒤졌다. 넌 다음 턴에 보자. 야, 근데 뒤에 그 딜은 줄여줄 수 있지 않냐? 줄였나? 줄이긴 했다. 오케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하! 파도와 바닷거야. 운명과 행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이 정말 최고야.
자, 이 발견조차 까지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혹시라도 테시스가 나오면 뭔가 꼴받아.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건이죠.
아니, 애들이 다들 바나나를 기본적으로 두 개씩 갖고 있네?
얌마 엘리자 너 버프 먹었다며. 뭘 좀 해봐. 니우짜오 존나 세. 바나나. 어우 야. P4의 기적. 으아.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정의를 위해.
제 모험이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땅콩 먹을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수천 년 지나 마침내,
골드, 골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수천 년 지나 마침내 꿈꿔왔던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작은 새. 도로 돌아 도로 돌아 도로 돌아
내 취향 내 골드.
도로 돌아 도로 돌아.
사랑의 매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사랑의 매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어어어!
내가 하수인이요.
어어! 아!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라바라바빠빠. 싸움은 시작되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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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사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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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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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최고야.
기적의 7시스? 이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못 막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싸우는 게 낫지. 대치하는 거지. 내 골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정말 최고야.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정말 최고야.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오, 왕금이 최고야. 명과 행운.
정신이 이끌 손이군요.
자, 한 잔 하겐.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먹고! 왜 테시스가 안 나오지 하고 있죠. 수고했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해적의 아빠.
난
난 건드리기 시작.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난 P1위 간지나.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힘을 쓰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무튼 난 건드리기 시작했어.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 무전의 골드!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아무튼 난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뭐 자꾸 공중제비 하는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자꾸 공중제비 하시는데?
차라리 싸우는 게 낫지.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이야, 다들 긴장되는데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요정이요? 요정 요즘 뜬 거 못 봤어요. 해적할 때 작은새 표정이요? 해적할 때 작은새 표정 그려드릴게요. <laughs> 볼링공이.
소질이 있으시군요.
왕금이 최고야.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왕금이 최고야.
그러고 보니까 나 백조디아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활발활 준비!
백조디아 언제 만들어보지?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시작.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땅콩 먹을래?
백조디아 지금 바로?
카드는 거짓말.
지금 바로? Right now?
하수인이면 좀 쓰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그래서 파츠 찾는 데만 한 세월 걸리겠다.
행운의 여신은 내 이런 걸로 해적판이라고?
하트 언제 다 모아?
아니야, 빌린 거야.
하트 못 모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어, 고양아!
아니야, 빌린 거야.
넌 참교육 갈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최고야! 사랑의 멜, 사랑의 멜.
고양이 아까 나 겁나 세게 때렸지 너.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고양이 학살자, 고양이 혐오자. 캣맘 카페에 올릴게.
잘하셨어요.
떼실 수 없는 까이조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까와이.
골드를 드리죠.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날려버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제가 상대한테 기회를 한 번만 줄게요.
내 취향은
무슨 기회냐? 상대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 한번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너 이길 수 있어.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너 재능 있어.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자, 상대도 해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사랑하리 발라드 가수가 만약에 상대 히드라에 다 들어 가면은, 아, 불안을 왜 죽여? 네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수였는데 뭐해? 노력해봐. 버프! 어, 그렇지! 버프 그렇지! 야, 내가 너한테 버프 줬다?
아! 아니 왜 너를 도와주는데 버프를 주시잖아. 버프를 주셨잖아.